뉴발란스 오백삼십 남여공용 운동화 엠알 오백삼십 에이디는 스타일과 편안함을 완벽히 결합한 제품입니다. 화이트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패션에도 매치하기 좋으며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한 실외용으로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이 운동화는 푹신한 cushioning과 통기성이 좋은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착용해도 발에 부담이 없고 미끄럼 방지 outsole 덕분에 안정적인 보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레트로 감성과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담아낸 디자인은 패션 아이템으로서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발볼이 좁은 분들은 사이즈를 반 사이즈 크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뉴발란스 오백삼십 엠알 오백삼십 에이디와 함께라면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뉴발란스의 엠엘 오백칠십사 이브이지 운동화는 남성용으로 세련된 그레이 컬러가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된 이 신발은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하며 가죽과 메쉬 소재의 조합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정사이즈로 제작되어 발볼이 넓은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 하지만 일부 리뷰에서 마감 처리가 아쉬운 점이 언급되었으니 구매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뉴발란스 엠엘 오백칠십사 이브이지로 멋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뉴발란스의 남녀공용 패션 운동화 유지비엘은 스타일과 편안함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봄, 가을, 겨울에 모두 활용 가능하며 네이비 계열의 세련된 색상은 어떤 룩에도 찰떡으로 어울립니다. 고급스러운 천연가죽과 스웨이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며 착용감이 우수한 폴리우레탄 안감 덕분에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특히 cushioning 효과가 뛰어난 폴리에스터 창은 발을 편안하게 감싸주어 운동 시에도 최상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다양한 스타일의 의상과 매치할 수 있는 이 스니커즈는 실생활에서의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이 키링과 함께라면 더욱 특별한 포인트가 되니 패션 감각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반드시 소장해야 할 아이템입니다.